칠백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삼 차 방정식 세 근의 합, 두 근 곱들의 합, 뭐 세 근의 곱, 이것들을 알면 삼 차 방정식을 꾸밀 수 있다. 이게 포인트잖아. 이 유형. 그래 안 그래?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보자. 삼 차 방정식이 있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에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래. 그럼 여기서 딱 스톱해야지. 세 근이 주어졌다. 근과 계수의 관계. 그럼 첫 번째 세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그러면 일분의 마이너스 이인데 부호 반대 이가 되죠. 그 다음에 두 근 곱의 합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근과 계수 관계 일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렇죠? 세 번째 세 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 그럼 일분의 일인데 부호 반대 마이너스 일. 이 조건식이 나왔어. 근데 우리가 꾸며야 될 삼 차 방정식은 한 근이, 그렇지? 한 근이 알파분의 일이고 다른 근은 베타분의 일, 그 다음에 감마분의 일이 돼. 그럼 삼 차 방정식을 꾸미고 싶어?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 먼저 첫 번째 세 근의 합을 알아야 되겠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 오케이? 그러면 우리 친구들 분수의 덧셈 뺄셈 다 통분해야 되지. 알파, 베타, 감마분의. 그럼 여기는 베타, 감마를 곱한 거지. 그럼 분자에도 베타, 감마를 곱해야 되고, 여기는 알파, 감마를 곱해야 되고, 그럼 분자에도 알파, 감마를 곱해야 되고, 여기는 감마지. 그럼 분모 분자에 알파, 베타, 알파, 베타를 곱해야 되지. 알파, 베타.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이 값이 얼마 나왔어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일이 나왔고, 그렇지? 그 다음 이 값이 얼마 나왔어? 이 값도 마이너스 일이네. 그래서 이놈을 근으로 하는 세 근의 합은 일이 나온다. 됐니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두 근 곱의 합을 알아야 되겠지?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 한 근이 알파분의 일, 한 근이 베타분의 일이니까 베타분의 일 곱하기 감마분의 일. 다른 근이 감마분의 일이잖아. 그 다음에 감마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 그러면 곱셈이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베타 감마, 감마 베타, 아니, 감, 여기 알파지? 쏘리. 그렇지? 감마 알파분의 일이 되겠어. 분수의 덧셈 뺄셈이지 우리 친구들. 분수에는 통분해라. 알파 베타 감마분의. 여기는 감마 감마 곱해야 되겠지? 여기는 알파 알파 곱해야 되겠지? 여기는 베타 베타 곱해야 되겠지? 됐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알파 베타 감마가 얼마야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일이고 알파 베타 감마의 합은 이가 되지. 그래서 두 근 곱의 합은 얼마냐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이가 되겠어. 됐니 우리 친구들? 자, 세근.
한 근이 알파분의 일, 한 근이 베타분의 일, 한 근이 감마분의 일, 세 근의 곱. 이것은 알파, 베타, 감마분의 일이지. 이제 이 값이 얼마이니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세 근의 곱은 그렇지, 일이 되겠다. 마이너스 일. 죄송합니다. 그러면 보자. 근과 계수에서 x의 세제곱. 그렇지? 세근의 합이 일이니까 부호 반대 마이너스 x의 제곱, 두 근 곱의 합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세근 곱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부호 반대 플러스 일이지. 는 영이야. 됐니? 근데 x 세제곱 계수가 몇이라고 했어? 일이라고 했지. 그럼 그대로 놔두면 되죠. 만약 문제에서 x 세제곱 계수가 이라고 하면 양변에 이를 곱하면 돼. 됐니 우리 친구들? 그래서 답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된다. 즉 세근의 합, 두 근 곱의 합, 세근의 곱을 알면, 근과 계수 관계를 알면 삼 차 방정식을 꾸밀 수 있다라는 거. 그게 포인트였어. 세근의 합, 그럼 부호 반대로 적으세요. 세근의 곱, 부호 반대로 적어야 돼. 알았지? 예.